안녕하세요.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이 다시 오십 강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지분경매를 해결하는 두 기둥, 소송과 협상과 관련한 이러한 내용을 갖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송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화해 권고 결정에 대해서 이제 오늘 그 판결문 갖고 같이 공부하고요. 협상과 관련된 다섯 가지 법칙, 또 시옷, 이응, 지읒, 치읒, 우리 교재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D에 박스로 이렇게 다섯 가지 협상의 법칙이 있습니다. 상급자 법칙, 엄살 부리기, 질문하기, 첫째 안에 yes하지 않고 침묵으로 종결하는 이러한 다섯 가지 사항을 갖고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소송과 관련해서는요, 또 다섯 가지의 이러한 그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내용증명 발송하고요. 그리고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이렇게 한 세트로, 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과 공유물 분할 소송, 이러한 다섯 가지의 베이직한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이제 그 타 공유자를 공격하고 또 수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습니다. 이 기법, 기법과 관련한 이러한 내용들은 우리가 육 개월 과정에 어, 실전반에서 우리 제자분들하고 같이 연구하고 또 탐구하고 같이 어, 실전 물건을 갖고 같이 공부하면서 서로 어, discussion 하면서 어, 해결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이 다시 오십 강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화해 권고 결정하기 전에 우리나라에 닥친 지금 퍼펙트 스톰, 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물가는 고물가로 되면서 경기는 침체되는 이러한 현상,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어, 위기에 우리나라 경제, <clears throat> 우리 이 지분경매 또 여러 가지 투자를 하신 데 있어서 현재 글로벌 경제 상황이라든가 한국의 경제 상황을 정확히 우리가 진단하고 알고 있어야 또 대처를 하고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가는 치솟고 있고요. 어, 경제 성장률 더디고 또 적자는 쌓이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지금 오 퍼센트가 넘고 있고요. 생산이라든가 소비라든가 투자가 전부 트리플로 감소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바로 생산도 감소, 소비도 감소, 투자도 감소, 아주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데요. 재정이라든가 경상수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어, 적자의 경고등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지표도 역시 줄줄이 빨간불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떨어지는 경제 성장률 전망치, 완전히 스태그플레이션의 공포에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습니다. 점점 매일 갈수록 경기 진단이 어두워지고 있고요. 지난 주말에 뉴욕 증시도 급락을 했습니다. 아, 미국의 소비자 물가 씨피아이가 완전히 치솟으면서 이와 같은 아, 또 긴축이라든가 금리 인상에 아, 적신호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또 글로벌 전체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어, 불안 요인이 지금 가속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글로벌 긴축이라든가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라 그러면 물가 상승을 얘기하는 건데요. 또 여기다가 지금 원자재 공급망 불안, 또 식량 불안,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침공에 따른 유가라든가 원자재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가 완전히 지금 휘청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가가 무섭게 치솟고요. 어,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은 기름을 넣으면 조금만 넣어도 뭐 그냥 십만 원이 그냥 훌쩍 넘어가는 이런 상황입니다. 물가가 치솟는 반면에 경기는 좀처럼 살아나지 않고 어, 경상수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자가 지금 계속해서 켜지고 있기 때문에 국내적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불확실성이 계속될 전망인데요. 여기에 지금 심각한 거는 뾰족한 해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물가가 오 퍼센트를 넘어가지고 다음 달에는 육 퍼센트대까지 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통계청이라든가 한국은행이라든가 이런 데서 우리나라의 경제 위기에 어, 이런 그림자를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금 가장 어, 우려되는 어, 경제 지표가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소비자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물가가 오르는 거기 때문에요. 어, 인플레이션이 심하다 그러면 어, 물가가 오르면은 경기가 좀 활황을 보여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경기가 침체가 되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의 이런 공포가 계속 오고 있는 겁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와 같은 게 우리나라 지금 시장의 상황이고요. 어, 오이시디라든가 또 여러 가지 어, 국내 기관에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모두 다 지금 어두운 전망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우리나라 경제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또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어, 여기에 지금 바이든의 십일월 중간선거에서 어, 바이든이 거의 지금 그 성공하지 못할 거다라는 게 어, 미국에서 나오는 이러한 그 뉴스입니다. 전체적으로 세계 경제 어, 관련해서 세계은행 더블유비죠. 월드뱅크에서는 올해 경제 성장률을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지금 이 점 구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경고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 연말까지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 않는다 그러면 공급망 차질이라든가 생산성 약화 뭐 이런 것들이 금융 불안이라든가 아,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돌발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우리 경제 상황이 아주 녹록치 않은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시장 상황이 이렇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알고 있지만 매주 제가 공부하기 전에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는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국내외 글로벌 또 국내외 국내 아, 이러한 그 상황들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난주에 아, 바로 우리 그 화해 권고 결정 공유물 분할 소송을 했는데요. 어, 이 화해 권고 결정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화해 권고 결정이라는 거는 어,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그 갈등이 공유물에 관련해서 갈등이 있을 때 어, 이 <clears throat> 조정을 하기도 하고 또 변론에서 어떠한 합일점을 찾게 되면 판사가 아, 화해 권고 결정이라는 것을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민사소송, 공유물 분할 소송은 이렇게 가단으로 시작되는데요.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와 같이 어, 변론하는 과정에서 어, 합일점을 어, 약간 찾았을 때 소장을 접수한 이후에 판사가 이렇게 화해 권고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이 원고 선정 당사자, 그러니까 두 명이 있어서 어, 대표 한 명을 선정 당사자로 이렇게 가져간 경우고요. 또 상대방은 어, 본인이 직접적으로 공유물 분할을 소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요, 어, 원만한 해결을 위해서 당사자의 이익이라든가 그 밖에 모든 사, 사정을 참작해서 다음과 같이 화해 권고 결정을 내린다라는 이러한 그 화해 권고 결정문을 받았습니다. 어, 원고가 소장을 내게 되면요, 어, 이 소장 법원에서 바로 어, 피고에게 송달을 합니다. 피고는 송달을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내에 어, 원고 주장에 어, 반박하는 이런 답변서를 기재해서 법원에 제출하는 겁니다. 서로 어, 소장과 답변서 준비서면을 이렇게 그 주고받는 과정에서 또 기일이 지정이 돼 가지고 양 당사자가 변론, 그러니까 재판에 와서 각자 준비서면을 통해서 주장할 부분이라든가 입증 자료를 또 정리해서 제출하면서 본인의 의견을 이렇게 냅니다. 뭐 변론 같은 경우에는 통상 뭐, 어, 이 공유물 분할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심각하게 이렇게 쟁점을 어, 부각시킬 만한 게 없기 때문에 뭐 길어야 두 번, 세 번 내에서 아마 끝날 걸로 이렇게 봅니다. 더 이상 변론을 할 게 없다고 생각이 되면 변론을 종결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판결을 선고하게 됩니다. 본안 소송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이 본안 소송, 본안 소송입니다. 이렇게 그 공방을 반복하지 않고 양측에 어, 어느 정도 합의점을 찾을 때 내리는 게 화해 권고 결정이라는 거예요. 화해 권고 결정, 법률상으로 이렇게 화해라는 거는 어, 분쟁의 당사자가 서로 양보하고 분쟁을 종료시키는 이러한 행위를 화해라고 합니다. 이 판결에 이르기 전에 재판장 직권으로 원고 피고에게 합의를, 그러니까 조정을 권하는 이러한 합의, 화해 권고 결정입니다. 이 당사자 원고 피고의 이익이라든가 그 밖의 모든 어, 사정을 참작하여 이와 같은 글귀를 넣는데요. 공평한 해소를 위해서 이와 같이 어, 송사 당사자의 신청에 어, 진행이 어, 원래 청구 취지와 다르게 이렇게 어떤 합일점을 갖고 하는 게 화해 권고 결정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결정에 대해 가지고요, 양 당사자가 받아들이게 되면 그대로 확정이 되면서 법원의 판결이 확정되었을 때 동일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원고 측은 바로 집행권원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화해 권고 결정 이 신청은 십사 일 안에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이 위 사건의 공평한 해결을 위하여 당사자의 이익이라든가 그 밖의 모든 사정을 참작해서 다음과 같이 결정한다. 결정사항입니다. 아, 이 판결 내용이죠. 어느 정도 합의점을 찾는 건데, 어, 이런 그 피고는 피고입니다. 어, 타 공유자 얘기하는 건데요. 원고로부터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 중 구분의 이 지분에 관해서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및 구분의 이 지분에 관해서 이렇게 접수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의 말소 등기 절차를 각 이행받음과 동시에, 예, 동시 이행입니다. 사천오백만 원을 지급한다. 원고는 피고로부터 사천오백만 원을 지급받음과 동시에 바로 이 내용을 이행해야 되겠죠. 어, 별지 목록 기재 구분의 이 지분에 관해서 어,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하고, 그리고 어, 이 원고 지분에 있는 가등기와 관련된 이러한 소유권 말소 등기 절차를 이행해라. 이제 여기에서 가등기를 원고가 한 이유들은요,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실전반에서 이와 같은 기법을 통해서 또 더 많은 어떠한 그 공격과 방어의 수단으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적법하게 신청서를 어, 접, 접수해서 어, 이 십사 일 내에 이의가 있으면 이의 신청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의가 제기됐으면 법원은 그 사유가 적절하다고 판단되면 다시 변론기일을 열어서 다시 변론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그 상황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삼 페이지예요. 어, 이러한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 및 구분의 이 지분에 관해서 어, 지분 전부 이전 등기, 청구 가등기의 말소 등기를 절차하고 소송 비용은 원고 피고가 각자 부담한다. 이런 것이 이제 화해 권고 결정 경우에는요, 소송 비용을 각자 부담하게 이렇게 만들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청구 표시, 청구 취지는요, 별지 목록 기재. 원래 이렇게 청구 취지가 온 거를 금전으로 서로 합의를 봐라, 또 조정을 하자, 이런 의미로 판사 직권으로 이러한 어, 결정을 내린 겁니다. 원래는 어, 이게 아파트이기 때문에요. 다세대 주택 아파트이기 때문에 별지 목록 기재 부동산을 경매에 붙여 원고에게 구분의 일을, 선정 당사자에게 구분의 일을, 피고에게 구분의 칠 비율로 배당한다. 이런 내용의 청구 취지를 냈는데요. 판사님의 직권으로 인해 가지고 이와 같이 사천오백만 원에 서로 합의를 보라는 이러한 내용입니다. 아, 청구 원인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보시면 공유물 분할 소송이니까 당연히 공유물 분할 청구권이고요. 여기 어, 지난주에 왔습니다. 이 결정서 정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 십사 일 이내에 이의를 신청하지 않으면 이 결정은 재판상의 화해와 같은 효력을 가지며 재판상 화해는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의가 있으면요, 십사 일 내에 이의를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변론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게 종결을 해서 선고를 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와 같이 화해 권고 결정문 실전반에서 우리 제자분들이 이와 같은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고 있는 화해 권고 결정문을 이제 공개한 겁니다. 실전반에서 실제 하고 있고 어, 이렇게 어, 투자를 하면서 옆에서 어, 선생님이 도와줍니다. 조금 조금씩 도와주면 본인이 직접 소장을 작성하고 또 변론도 직접 가서 이렇게 해서 수익을 얻는 이런 전 과정 프로세스를 공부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에 이제 우리 공부할 내용 중에 어, 지난주에 가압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여기 보여드린 것 같이 이백이 페이지인데요. 잠깐 공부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가압류와 관련해서 우리가 공부를 계속 해왔습니다. 가압류이기 때문에 제출법원엔 가압류할 대상의 부동산 소재지의 법원을 선택하면 되는데, 이런 어, 소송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금전과 관련된 소송은 원고의 어, 이러한 그 부동산 소재지가 아니고요. 어, 원고의 이 해당 어, 소재지에 이 가압류를 신청해도 된다. 이게 이제 지참채무 의무라는 이런 그 법률에 의해서 지참채무 의무에 의해 가지고 이와 같이 원고 주소지에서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피보전 권리의 이행이 또 대여금, 구상금, 보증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부당이득금은 없으므로 해당 사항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 전자소송에서 이와 같이 찾아서 쓰는 겁니다. 채권자의 유형이라든가 제출 법원이라든가 피보전 권리의 유행 없을 때는 해당 사항 없다는 이곳에 이렇게 표시를 하시게 되면요. 선박인 경우 파는 거고요. 집행 대상이 한 건이면 한 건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여기 보면 원고의 소재지에다가 할 수 있게 이렇게 찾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전자소송에 의해서 등록면허세하고요. 등기촉탁 수수료까지 같이 이렇게 제출하시게 됩니다. 등록면허세 목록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 기록하게 되면 국가에 세금을 내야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세금이다. 다음으로 등기촉탁 수수료 목록이 나오는데 이 역시 등기부 등본에 가압류되었다는 기록을 하려면 등기소의 수수료를 납부해야 하는데 이 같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 다음으로 선담보 목록과 당사자 목록이 있습니다. 채무자 재산을 묶어놓는 거기 때문에 이런 그 가압류 신청 진술서까지 다 내야 되고요. 선담보 목록 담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채무자 재산에 침해가 됐을 때 채권자가 손해배상조에 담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금공탁이 있고 보증공탁이 있는데요. 이런 그 어, 가압류, 보증 어, 부동산에 관련된 가압류는 서울보증보험의 보증서 공탁을 통해서 이렇게 공탁 비용 적게 들 수 있고요. 채권자 인적사항은 이미 전자소송 여러분들이 회원가입할 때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탁 들어갑니다. 채무자 인적사항은 여러분이 인, 입력을 하게 되고요. 신청 취지라든가 신청 이유, 청구가 아닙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은 본안소송이라서 청구라고 써야 되는데 이 가압류는 신청사건이기 때문에 신청 취지, 신청 이유를 기재하고 신청 취지는 직접 입력해도 되고 여기 파일에 있는 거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지금 교재 이백사 페이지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작성 예시라든가 있으니까 자세히 보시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당사자 기본이라든가 전화번호라든가 주소, 청구 금액 쭉 적어 놓으면서 이런 목적물 기재하고 또 청구 취지, 신청, 신청 취지, 별지 목록 부동산 표시했으므로 다음 단계 넘어가고요. 쭉 제출한 이러한 등기 고유번호까지 넣어서 첨부 서류까지 제출합니다. 본안소송에서는 제출 서류, 증거 서류를 갑제 일 호증이라고 얘기하는데요. 피고가 낸 거는 을제 일 호증, 근데 여기서는 소라는 자를 앞에 써야 됩니다. 가압류 신청 사건은. 그래서 소갑 제일 호증, 또 소갑 소을 제일 호증, 그래서 소명은 소는 소명의 약자가 되기 때문에 본안은 갑 제일 호증, 또 채권자가 되는 신청사건인 이런 가압류 같은 경우에는 소갑 제일 호증이라고 이렇게 내시는 겁니다. 이와 같이 소명자료 첨부해서 쭉 내는데요. 다음 주에 이백칠 페이지부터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제자분들이 같이 공부하고 있는 이 내용들, 우리가 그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보시고자 하실 때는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지분경매, 협상, 소송, 요 노란 표지 있는 이 지분경매 치셔가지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이 공부 육 개월 과정은 수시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번 돌아오는 유월 십오일 수요일 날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공부하니까요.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 사무총장님하고 같이 잘 의논하셔가지고요. 어, 여기 혹시 무료 청강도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사무총장님하고 잘 의논하셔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교대역 십삼 번 출구 근처에 서울에 강의실에서 있고요. 우리 평생교육센터에서 이와 같이 깊은 소송과 관련된 지분경매만 우리는 전문적으로 하는 학원입니다. 경매 중에 특수경매 중에 특수경매, 지분경매, 일반 경매 말고요. 그 안에서도 일반 개인들 또 경매에 짬밥이 별로 없는 분들이 이제 다룰 수 없는 이러한 아주 깊은 전문가 과정에 있는 물건들을 어떻게 이렇게 그 낙찰을 받고 또 해결하는지 여러 가지 공격과 방어의 기법을 갖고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이러한 시간입니다. 육 개월 교육비가 사백만 원이고요. 온라인으로 교육할 수 있는 과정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하고 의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